안녕하세요. 데일리 아시아 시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태풍이 오늘 전 세계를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우려했던 탓인지 물론 대부분 하락하긴 했지만 생각만큼은 그래도 낙폭이 그렇게 깊지는 않았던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이 장 초반에는 좀 대부분 급락세를 보였는데요. 오후가 되면서 이 불확실성 해소에 따른 이 하락폭이 좀 줄어드는 움직임이 또 보였습니다. 자세한 마감 상황도 이어서 확인해 보시죠.
네, 오늘 일단 국내 증시만 보더라도 개장하자마자 2% 넘게 밀렸었거든요. 근데 금세 낙폭을 많이 줄인 모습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아시아 증시가 초반보다는 좀 낙폭을 줄이기는 했는데 보니까 베트남은 굉장히 많이 빠졌네요.
그쵸. 네.
6% 넘게 밀린 모습이었고요. 일본도 그 다음으로 2% 많이 낙폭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다음이 홍콩이고요. 그 외에는 상해종합이나 인도 센섹스 약보합 마감을 한 정도였습니다.
네, 그리고 대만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린이날이라서 휴장이 되어 있는 상태네요.
아, 네, 맞습니다. 대만 증시는 오늘 휴장을 했고요. 내일 다시 열리는데 내일 과연 이 상호관세 <laughs> 폭탄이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럼 오늘 중화권의 증시 상황은 좀 어땠나요?
네, 오늘 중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수출주들이 급락한 모습이었습니다. 해외 노출도가 높은 가전과 반도체 그리고 화학주가 하락을 했고요. 반면에 여행과 유통, 음식료 등 소비주들이 상승세를 유지를 해줬습니다. 상해 종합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대적으로 낙폭이 그렇게 깊지는 않았습니다. 0.2% 정도 약보합 마감을 했고요. 심천종합도 볼게요. 심천종합은 1% 넘게 밀린 하루였고요. 또 홍콩항생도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콩항생 지수는 1.5%로 장 초반에 낙폭이 굉장히 깊었다가 조금씩은 회복을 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특징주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다 하락을 했는데 그중에서 지금 샤오미가 눈에 띄거든요.
네.
샤오미가 이 전기차 충돌 사고로 5일 연속 하락세를 보였다가 오늘은 다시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이었습니다.
그죠?
오늘 3% 반등에 성공해줬고요. 또 알리바바 오늘 이슈가 있는데 잠시 후에 좀 체크를 해보고 5%나 밀렸습니다.
네.
그리고 징둥그룹도 5% 가까이 빠졌고 SMIC 이따가 또 저희가 헤드라인에서 또 체크를 해볼 텐데 1.4% 빨간불 켜냈습니다.
자, 오늘 트럼프발 이슈가 많았던 하루였는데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 신영증권 성현주 연구위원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트럼프의 상호관세가 발표가 됐는데 중국에 34%의 상호관세를 부과를 했더라고요. 이 시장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상해종합지수는 0.51% 하락 출발을 하였습니다. 0.2% 하락하면서 장 마감을 했고요. HSCI 지수는 2.57% 하락 출발하는데요. 좀 낙폭을 줄이면서 1.35% 하락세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토 증시 업종별로 살펴보면 유틸리티, 필수 소비재, 부동산 업종이 강세를 보인 반면 IT, 경기 민감 소비재 등 수출주들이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상호관세 부과 발표로 인해 가전, 애플 value chain, 그리고 방직 등 수출 테마주 중심으로 좀 조정을 보였고요. 홍콩 증시는 업종별로 유틸리티, 통신주 업종은 강세를 보인 반면 제조업, 경기 민감 소비재 업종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전일 중국 및 홍콩발 미국행 소형 소포의 관세 면제를 철폐하면서 알리바바도 조정폭이 확대되었는데요. 현재 5% 하락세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미국이 예상보다 강하게 중국에게 상호관세를 부과를 했는데요. 중국도 이에 대한 반대 입장을 좀 표명을 했다고요?
이번 미국 정부의 중국에 대한 상호관세율은 시장 예상치를 좀 크게 상회했습니다. 사실 중국은 펜타닐 규제 이슈로 인해서 이미 2월과 3월에 보편관세가 이제 20% 부과된 상황이었는데요. 중국의 미국 수입관세율이 16% 정도인 상황에서 상호관세 부과 가능성은 사실 낮았습니다. 그런데 34%의 상호관세 부과에 기존 이제 관세까지 합하면 총 한 64% 정도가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 공약 수준인 60% 관세율을 근접을 했고 최혜국 지위 박탈 시에 관세 상승분 정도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은 그 중국의 상호관세 34%를 부과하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초 2월과 3월에 보편관세 20%를 추가하여 올해 총 관세 54%가 부과가 예상이 되고 트럼프 1기의 기존 관세를 합하면 64.3% 정도가 되는데요. 이에 따라서 올해 GDP 성장률에 미치는 영향은 한 마이너스 1%포인트 정도 영향이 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환율 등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 국면이 좀 예상이 되는데 오늘 위안화 환율을 한 0.36% 상승하면서 달러당 7.27위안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중국 주식시장이나 환율시장을 보면 생각보다 관세 영향은 좀 충격은 좀 제한적인 모습은 보였습니다. 아마도 이번 트럼프 관세가 실제 발표한 대로 할 가능성을 좀 낮게 보고 있다는 판단인데요. 이번 국가별 관세율을 좀 살펴보면 제조 경쟁력에 따라서 차등 관세율을 좀 부과한 것으로 판단되는데 유럽, 멕시코, 캐나다 영향은 좀 제한적인 반면에 대만, 일본, 아시아 및 아프리카 등 국가들은 좀 높은 관세율이 부과된 상황입니다. 특히 3월에 미국 정부가 또 중국 반도체 및 조선업 대상으로 301조 조사 청문회를 또 개시를 했는데 향후 해당 산업에 대한 추가 관세 부과 가능성이 있어서 오늘 보면 좀 관련주들 약세가 좀 두드러졌습니다. 이번 상호관세 부과가 이제 9일부터 실시가 되고 일부 관세는 이제 조정 가능성을 좀 열어둔 상황이긴 한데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별 협상을 원하는 만큼 중국 정부도 이에 따른 이제 보복 관세 여부 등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중화권 증시 전해드렸습니다.
네, 중국의 보복 관세로 미중 간의 갈등이 좀 심화될지 아니면 어느 정도의 협상이 나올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현주 신영증권 연구위원이었고요. 바로 이어서 중화권 헤드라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새벽에 발표된 트럼프의 대통령의 이 상호관세 얘기부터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이 한국에는 25%의 상호관세를 부과했고 또 중국에는 34%로 결정을 했는데요. 그래서 중국은 기존 보편관세에 더해서 상호관세까지 50% 이상의 관세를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다음 달 2일부터 중국에서 미국으로 배송되는 소액 물품들의 무관세 혜택도 전면 폐지되는데요. 800달러 미만은 원래 관세에서 제외를 해줬는데 이제는 소액 면세 제도가 폐지되면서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등 중국 이커머스 기업의 직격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네요. 그러면 오늘 중국 이커머스 관련주들의 주가는 좀 하락을 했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알리익스프레스는 중국 알리바바 그룹이 운영하는 쇼핑 앱인데요. 오늘 알리바바의 주가를 보시면 5%까지 낙폭을 좀 확대한 모습이었습니다. 4월 주가 흐름을 좀 보시면요. 4월이라고 해봤자 뭐 3일밖에 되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3일, 오늘 되게 많이 빠졌거든요.
네, 뚝 떨어졌네요.
네, 그래서 그런 흐름이 좀 나타났고 그 다음으로 이제 미국에 상장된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 기업이죠. 핀둬둬 같은 경우에는 오늘 7%나 급락을 했습니다. 4월, 그러니까 3일 동안의 흐름을 보시면 2일에 굉장히 많이 빠졌잖아요.
네.
그 이후로 지금 흐름이 어떻게 또 진행이 될지 우리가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지금 전 세계가 트럼프의 관세 폭탄에 충격을 받았는데 중국은 특히나 더 타격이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보복 관세로 갈등을 키울지 아니면 조금 협의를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러면 다음 내용은 또 어떤 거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두 번째 헤드라인은 오늘 중국 증시에서 음식료와 여행, 유통, 백주 등 내수 소비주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오.
특히 맥주, 백주 관련주가 오늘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산시증권에서 나온 리포트를 보시면요. 소비 진작 정책과 원가 하락 분위기 속에서 맥주업계가 강한 실적 회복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요. 특히나 텐펑 증권 같은 경우에는 주장 맥주에 대해서 고가형 맥주 브랜드 판매량이 크게 늘면서 작년 순이익이 크게 증가했다면서 투자 의견을 매수로 제시를 했습니다. 이에 오늘 주가를 보시면 1%대 상승을 했는데 최근에 계속해서 우상향 곡선을 그려가고 있거든요. 오늘 1%대로 그렇게 크게 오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장이 많이 하락하는 상황에서 이 정도면 좀 선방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쵸. 이 맥주 말고 백주도 오늘 오름세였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백주 하면은 소비주 대표주로 보잖아요. 특히 귀주 모태주 같은 경우는 오늘 1%대 상승률을 보였고요. 오량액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량액은 그동안 많이 빠졌었는데 오늘은 크게 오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0.8% 정도 상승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오늘 장 분위기가 워낙에 안 좋았기 때문에 크게 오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선방을 한 모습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다음 이슈는 또 어떤 거 있을까요?
네, 세 번째 헤드라인은 어제 우리가 얘기했던 이 창신 메모리 관련 뉴스가 오늘 또다시 나왔습니다. 어제는 중국 최대 디램 제조사인 창신 메모리가 2년 안에 5세대 HBM을 자력으로 양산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디램 가격 표준이 되는 DDR4형 메모리 가격을 인상할 것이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창신 메모리는 지난해 DDR4 생산량을 대폭 늘리는 한편 가격까지 인하해서 디램 시장에서 빠르게 존재감을 키워왔는데요. 불과 1년도 안 되는 사이에 가격 인상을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몇 년간 메모리 가격이 하향 안정화된 가운데 창신 메모리의 가격 상승이 반도체 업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이게 어제도 저희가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창신 메모리가 이제 비상장 기업이니까 창장 메모리 주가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어제 저희가 창장 메모리를 봤었는데 먼저 저희가 좀 헷갈릴 것 같아서 중국 칩 메이커 3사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 아시는 SMIC 그리고 방금 살펴본 창신 메모리 CXMT가 있고요. 또 마지막 하나가 창장 메모리 YMTC거든요. 그래서 오늘 먼저 SMIC부터 보시면 아까도 제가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네.
1%대 상승을 했다고. 역시나 지금 보합권에서 움직이다가 1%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창장 메모리 YMTC는 대만에 상장이 돼 있는데 오늘 대만 증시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제 주가를 제가 좀 가져와 봤거든요.
그쵸.
어제도 역시나 3%대로 꽤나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했으니까 내일 개장하자마자 또 주가 흐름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중국 칩 메이커 기업에도 우리가 계속 주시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디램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도 좀 계속해서 팔로우업을 좀 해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엔 일본 시황. 오늘 일본이 좀 많이 빠졌죠.
맞아요. 오늘 일본이 굉장히 크게 빠졌습니다. 이 상호관세 때문인데요. 니케이 지수는 아예 시작부터 좀 급락한 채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장중 한때 이 하락폭이 굉장히 크게 나와서 1600포인트 넘게 좀 빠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후에는 또 잠시 이 단기 투자자 중심의 반발 매수세가 좀 유입되면서 낙폭을 줄이는 모습을 또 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자동차주 전반이 좀 크게 밀렸고요. 이 경기 둔화 가능성이 제기됨에 따라서 일본의 금리 인상 시기가 늦춰질 것이다 라는 전망이 좀 나오면서 오늘 은행주에도 매도세가 집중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니케이 지수는 약 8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34,700선대에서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이어서 살펴보시죠. 먼저 가장 눈에 띄는 종목 한번 살펴보시면 도요타 자동차 낙폭이 5%대로 굉장히 깊었는데요. 연중 최저치를 경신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패스트 리테일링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제까지는 흐름이 좋았는데 오늘 1% 넘게 빠지면서 연중 최저가를 기록하는 모습이었고요. 닌텐도 같은 경우에는 어젯밤에 이제 스위치2를 오는 6월 초에 공개한다라는 소식을 발표했는데 이 같은 소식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중에서 3%대 낙폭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이 조금 연기될 것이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미쓰비시 파이낸셜이랑 스미토모 미쓰이 두 금융주들이 나란히 지금 7%대 약세 좀 크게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거래 상위주들도 이어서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늘 장에서 굉장히 많이 빠졌잖아요.
네.
그런데 보시면 미쓰비시 상사 같은 경우에는 1%대 그래도 강세를 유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미쓰비시 상사도 이 장 초에는 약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장중에 무려 1조 엔대 자사주를 매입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 전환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도쿄전력도 오늘은 빨간불을 지켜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외에는 반도체라든지 중공업주 그리고 자동차와 금융주들 모두 다 일제히 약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일본에서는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체크를 해볼까요?
먼저 오늘 일본 시장에서 그래도 좀 앞으로 전망을 밝게 비출 만한 뉴스가 하나 있어가지고 먼저 가지고 왔는데요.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새로운 엔화 채권 발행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시장에서는 이 소식이 이번 자금 조달을 통해서 일본의 그 5대 종합상사 주식을 추가 매입하기 위한 포석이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도 일본 상사주를 좀 매입하지 않았나요?
그쵸. 이 버크셔는 미쓰비시라든지 미쓰이, 마루베니, 이토추, 스미토모와 같은 일본 대표 상사들의 지분을 좀 꾸준히 늘려왔는데요. 지난 3월에 이제 지분율이 1%포인트 이상 늘어나면서 거의 8%대에서 9%대 수준에 이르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회사와 좀 협의를 해서요. 지분 보유 상한도 좀 완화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10% 이상 이 지분을 가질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다만 이 상사들이 대부분 엔화 기준으로 배당을 제공하기 때문에 엔화로 자금을 조달해서 이 엔화 자산에 투자하려는 목적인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소식이 이제 어제 들려왔는데요. 스미토모 상사 주가 한번 이어서 바로 살펴보시면 어제 일중에 지금 최근에 관세 이야기가 나오면서 상사주들 흐름이 좋진 않거든요.
네.
다만 어제 이 소식 이후에 좀 약세를 많이 말아 올리면서 3%대 급등하는 모습을 또 보이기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소식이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투자 시그널로 작용을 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쓰비시 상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움직임이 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살펴보시면 역시나 최근에 관세 때문에 좀 흐름이 안 좋았다가 오늘 자사주 발표 소식으로 그래도 빨간불을 켜낸 모습이었습니다.
네. 네, 오늘장 흐름은 좀 아쉽긴 하지만 앞으로 이제 추가 매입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상사주에도 계속해서 저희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이어지는 소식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정말 전 세계를 흔들고 있잖아요. 그중에서도 일본 자동차 기업들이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는데요. 때마침 코트라에서 이 관세 정책에 대응하는 일본 자동차 산업의 전략이라는 리포트를 내보내서 짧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일본에서는 미국 수출이 2년간 0.2% 넘게 감소될 것이고 GDP도 0.08%포인트 정도는 낮아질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온 상태인데요. 특히나 미국 내에서 일본차 판매 감소는 물론이고 연관된 산업군에도 이 파급 영향이 굉장히 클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자동차 제조사들은 어떤 전략을 지금 구상 중인가요?
제가 짧게 이렇게 표로 정리를 했는데요. 표를 한번 살펴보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먼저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요, 노스캐롤라이나에 이 배터리 공장을 건설한다고 하고요. 혼다 같은 경우에도 이 생산 라인을 추가하면서 하이브리드 차량 전량을 미국 내 생산으로 전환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부품 업체들도 이 대응 계획을 좀 짜고 있는 상황인데요. 덴소 등의 업체들도 이 미국 생산을 좀 확대하고요. 이 고객사와의 가격 협상 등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에 나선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산업 전반적으로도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 전기차가 아닌 하이브리드 중심 전략을 좀 꾀할 것이라고 하고요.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으로의 전환을 모색하면서 이 신기술에 투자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에는 미국 현지의 생산을 확대하고 하이브리드 차량에 집중하고 신기술 전환 이 세 가지 축으로 트럼프 관세를 좀 넘어보자라는 전략을 꾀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네.
앞으로 미국 시장 내에서 일본차의 경쟁력이 어떨지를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제 일본도 그렇고 자동차 업계는 이제 무조건 다 미국 내 생산을 좀 확대하는 쪽으로 방향을 튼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이제 마지막 소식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우리나라에는 조금 안 좋은 소식인데요. 최근 일본이 아시아의 AI 허브로 급부상하면서 우리나라의 유망 스타트업들이 일본으로 빠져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는 AI 소프트웨어 기업을 대상으로 법인세를 감면해준다거나 데이터 센터 건설 보조금을 좀 준다거나 연구개발의 지원을 아끼지 않는 등 좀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도 일본 투자를 확대하면서 일본이 좀 그래도 동아시아에서는 AI 거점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네.
특히나 국내 AI 스타트업들이 이 같은 흐름에 일본으로 좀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리벨리온 같은 경우에는 도쿄에 해외 법인을 처음으로 설립을 했고요. 그리고 올거나이즈라는 스타트업이 있는데 아예 본사를 일본으로 이전을 해서 지금 도쿄 증시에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올거나이즈의 증시 상장 소식도 좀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본의 AI 산업의 성장에도 관심을 갖되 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대응 전략도 좀 마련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게요. 우리나라도 뭐 법인세 감면이라든지 데이터 센터 보조금을 주는 등 뭐 이런 인센티브를 우리도 좀 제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자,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트럼프의 상호관세 발표로 좀 피로도가 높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불확실성 해소로 증시가 내일은 좀 반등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내일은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 좀 큰 이슈가 있죠.
그쵸.
이 탄핵 심판 선고가 예고되어 있는데요. 국내 증시 변동성에 유의하시면서 좀 현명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소식은 여기서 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